안녕하십니까, 한돌입니다. 오늘 제가 출조한 것은 대구 광역시에 위치한 계곡지입니다. 지금 시기에 계곡지가 조금 늦은 감도 있지만 아직까지 경북 지역이 영하로 안 떨어졌기 때문에 출조를 해봤습니다. 이제 저 온 산에 나무들이 옷을 갈아입고 낙엽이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서둘러 도편성을 하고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바람이 안 불어서 그래도 많이 춥진 않습니다. 이 앞전에는 바람이 불어서 낮에도 좀 추운 감을 느꼈습니다. 오늘은 그래도 훨씬 낫네요. 보자, 수심이 얼마나 나오나. 자, 저 사이드부터 한번 봐보자. 오, 바람 방향이 바뀌니까 낙엽이 떨어졌던 게 또 왼쪽으로 싹 움직이네. 빨리 떠내려가라.
이제 대편성을 완료했습니다. 2, 4대에서 3, 4대까지 12대를 편성했고요. 지금 2, 4대 두 대는 양쪽으로 지금 사이드로 폈는데 2, 4대 쪽이 한 1m에서 1m 20 정도 나오고요. 저 앞에 30대, 3, 4대 이쪽이 지금 2m에서 한 2m 한 40까지 나옵니다. 제방권이라서 수심은 조금 깊게 나오고요. 지금 해가 서쪽으로 넘어가면서 오른쪽에 있던 낙엽들이 지금 왼쪽으로 지금 바람방향에 밖에서 빠져나가고 있거든요. 지금은 낮에는 낚시하기가 곤란할 것 같습니다. 바람 방향이 멈추거나 다 빠져나갈 때까지는 일단 쉬어야 될 것 같네요. 낙엽 때문에 낚시를 못하니까 낚싯대는 자연스럽게 빠져나갈 수 있도록 밭들어총을 해 놓겠습니다. 아휴, 다 밭들어총 해야 되겠다. 밭들어총을 해놓고, 아유, 봐라 봐라, 나무가지까지 다 했네 같이. 이렇게 밭들어총을 안 해놓으면은 아이고, 나무 이파리하고 이런 가지, 장가지들이 안 빠져나가겠다. 아야야, 아우, 근데 맞았습니다. 아, 그렇게 됐네. 골로 갈 뻔했습니다. 아우, 생명도 없는 것들이 이제 사람을 괴롭히네요. 와, 왼쪽에 이 버드나무에 걸린 나뭇가지들은 나중에 저녁에 낚시하기 전에 좀 긁어내야 되겠습니다. 일단 낮에는 이렇게 밭들어총 해놓고 밥부터 먹고 해가 넘어가면은 그때부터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해가 서산으로 넘어갔습니다. 아, 그래도 해 넘어가기 직전에 바람 방향이 바뀌어서 아, 이거 낙엽도 걷어내고 이랬는데 지금은 낙엽을 다 연안으로 걷어냈거든요. 깔끔하네요. 뱅뱅 맞추신 분들은 이렇게까지 올라갑니다. 제가 보여드리는데 이렇게까지도 올라가거든요. 그냥 자리에 앉아서 기어로. 근데 일반 받침대들은 이렇게 되는 거는 제가 아직까지 못 봤습니다. 이게 기어 타입이라서 좀 많이 편합니다. 바람이 불어도 돌아가지 않고 이렇게 들어 올리고 낮추는 것도 그냥 편하게 할 수가 있거든요. 오늘 저녁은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. 아닌데? 이야, 조금은 틀이 좀 제강권이라서 확실히. 아직까지는 뭐 별다른 입질은 없습니다. 지금부터 조금 집중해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유, 옆에 주변에 뭐 불도 없고 조용합니다. 소음도 없고. 이런 데서는 꽝치도 미련은 없습니다. 그냥 하루 쉬었다 가는 마음으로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완전 계곡지 붕어가 길쭉하네요. 한 8시 되겠는데 아침이 밝았습니다. 어제 저녁에 8시 되는 거 한 마리 잡고, 도저히 피곤해서 야간 근무 마치고 와서 피곤해서 잤거든요. 아침에 일어나도 찌를 몇 대 건드려 놨는데 아침에는 옥수수하고 지렁이를 사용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새우도 머리만 딱 따먹었네. 머리만 따먹었어.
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와라. 안돼, 뭐지? 아유, 지금 두 마리 싹 들어올렸는데. 아이, 참. 일찌밖에 힘들네, 일찌밖에 힘들어. 그래도 한 8치 25 되겠네, 25. 붕어가 길쭉하거든요. 계곡지 붕어. 8치. 아, 분명히 마리수로 나온다고 그랬는데, 기온이 떨어져서 계곡지는 늦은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쁜 붕어 만난 걸로 만족하고, 조금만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가라 가라. 아이고. 아쉽다, 아쉽다. 이제 계곡지는 늦은 것 같습니다. 며칠 전에는 마리수 손맛을 봤다고 그래서 와봤는데요. 며칠 전하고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. 아유, 마리수 손맛 보러 왔는데, 아유, 한 마리 두 마리 잡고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출조는 비린내 맡은 걸로 만족하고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쉽지만 또 이런 아쉬움이 있어야지 또 다음에는 또 손맛을 봤을 때 기쁨이 두 배가 되겠죠. 여기서 마무리하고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아유, 바로 푹 쉬었. 뭐가 깔짝깔짝 하는데 붕어는 아닌 것 같고. 가자 가자.